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발생한 중대재해를 알려드립니다. 저는 안전을 중요성을 전파하는 안전수호자입니다. 25년 7월 22일 인천 중구 소재 부두에서 경사면에 세워둔 살수차가 밀려 재해자가 몸으로 막던 중 차량에 부딪혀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먼저 사고에 대해 간단한 영상 보시죠. 이러한 사고들이 일어나지 않게 생각하고 공부해야죠. 지금부터 사고 예방 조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경사면에서는 차량이 절대 움직이지 않도록 고임목부터 설치하세요.
네, 고임목 설치하고 주차 브레이크도 확인하겠습니다.
운전석에서 내릴 때는 시동 끄고 브레이크 체결했는지 다시 확인하세요.
확인했습니다.
오늘 발생한 사건의 예방을 위한 조치입니다. 첫 번째, 운전 위치, 이탈 시 원동기를 정지시키고 브레이크를 체결하는 등 차량의 갑작스러운 이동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합니다. 두 번째, 경사면 주차 시 차량의 바퀴에 고임목을 설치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